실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광진구의 알짜배기 정보 프로그램 굿라이프. 폭우와 폭염이 기승을 부리는 요즘 광진구와 함께 안전한 여름나기 하러 가보실까요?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광진구가 준비한 다양한 시설들을 소개합니다. 먼저 더위를 식힐 수 있는 무더위쉼터 들어보셨나요? 어르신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우리 동네 곳곳에 백세 곳의 무더위 쉼터를 구월 삼십일까지 운영하는데요. 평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언제든지 오셔서 더위를 식히실 수 있습니다. 일부 시설은 연장 쉼터로 지정돼서 평일 저녁과 주말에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. 어르신들, 더우시면 무더위 쉼터를 찾아주세요. 푹푹 찌는 거리에서 만날 수 있는 반가운 폭염 저감 시설도 있는데요. 횡단보도와 교통섬 등에 설치된 그늘막, 시원한 물안개가 분사되는 쿨링포그, 버스를 기다리며 편하게 쉴 수 있는 스마트 휴 쉼터까지. 우와! 광진구 너무 시원해요! 유난히 비가 자주 내리는 올 여름, 광진구가 철저한 대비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먼저 비가 많이 내리면 내 집과 상가, 공장이 걱정되실 텐데요. 이때 필요한 건 바로 풍수해보험. 태풍이나 폭우 등 풍수해로 인해 발생하는 재산 피해를 줄일 수 있는 아주 소중한 보험인데요. 최대 구십이 퍼센트까지 보험료를 지원해드리니까요. 동주민센터에 방문하시거나 보험사로 신청 잊지 마시고요. 집이나 상가로 빗물이 못 들어오게 잘 막아야 하는데요. 저지대 지하주택에는 물막이판과 역류방지기 설치를, 소규모 상가에는 최대 백만 원 한도 내에서 물막이판 설치를 도와드립니다. 간단한 설치로 큰 피해를 막을 수 있는 침수 방지 시설 설치도 꼭 잊지 마세요. 우리 구 알짜배기 정보를 찾아 구민 여러분께 전해드리는 굿라이프. 구민 여러분, 광진구와 함께 안전하고 건강하게 여름나기 하시면서 모두 행복하세요.